발달장애인 가족들과 함께하는 채널 우리아이 연구소.
발달장애인 주간활동 서비스는 구체적으로 무엇을 하나요? 들어가는데 어떤 조건이 필요한가요? 나이가 젊어도 들어갈 수 있나요? 그러니까 주간활동 서비스는 성인 발달장애인들이 이용하는 거예요. 18세 이상 성인 발달장애인들이 이용하는 일종의 바우처죠. 활동보조 서비스처럼 일종의 바우처인데, 이 주간활동이라는 그 말에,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주간활동 서비스라고 붙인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성인 발달장애인이 이게 2018년 지나서 19년인가 18년부터 시범사업으로 해서 지금은 이제 본 사업으로 들어간 이게 지금 서비스인데, 성인 발달장애인이 그 전까지만 해도요, 18년 전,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주간활동이라고 이름을 짓고 이런 서비스가 필요하다 국가에 계속 요구를 계속 했을 거 아니에요. 그 전에는 성인 발달장애인들이 갈 수 있는 곳이 극히 한정적이었어요. 그러니까 성인 발달장애인들이 보호작업장이든지 아니면 주간보호센터라든지 그런 데에 이제 가다 보니까 일단 갈 수 있는 곳이 너무 많이 없어요. 갈 수 있는 곳이 많이 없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 주간보호센터나 아니면은 보호작업장이나 이런 데 가지 않는 친구들은 취업을 해도 되고 여러 가지 루트가 있겠지만 그거를 할 수 있는, 어쨌든 뭔가를 할 수 있는 것들이 없었어요. 거의. 없으니까 지금 문제가 뭐냐면 학교 갔다가 다시 컴백하는 거지, 집으로. 그래서 부모들이 어떻게 요구했냐면 의미 있는 낮 활동을 할 수 있게 해줘라. 의미 있는 낮 활동을 하려면 아 그냥 하세요 이렇게 할 수 없으니 어떤 시스템을 만들어줘라. 그래서 이 주간활동 바우처는 국가가 어떤 개인에게 어떤 총량을 줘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안지연이나 김성철 같은 경우에는 132시간을 줘요. 우리 활동보조 바우처도 150시간 이렇게 주잖아요.
월별로, 달별로.
그러면 나는 그냥 기본형을 하고 있는데 132시간을 줘요. 이렇게. 그럼 이 132시간을 가지고 이거의 프로세서는 지역사회를 이용해서 내가 의미 있는 낮활동을 하라는 거예요. 이 132시간으로 의미 있는 낮활동을 해. 근데 이 132시간이 이제 돈으로 계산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150만 원인가 160만 원인가 요 정도 되는데 올해 기준으로 보면은, 그러면 그걸 가지고 나랑 잘 맞을 것 같은 주간활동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제공 인력에 대한 인건비를 줘요. 그러니까 혼자서 네네 150시간 바우처를 132시간 갖고 있지만 그걸 이 발달장애인 당사자가 혼자서 지역사회를 막 이용할 수는 없잖아요.
그 시간에서요.
그러니까 지원자가 필요하잖아요. 우리 활동보조는 일상생활을 지원하는 서비스, 인력 서비스가 활동보조잖아요. 근데 이거는 활동보조랑 조금 헷갈릴 수도 있는데 어쨌든 주간활동하는 그 시간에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 그 시간에 뭐 지연이 같은 경우에는 최대 하루 6시간이나 8시간을 선택할 수 있거든요.
아,
근데 지연이는 이제 6시간 중에서도 뭐 6시간 다 못 쓰긴 하는데 어쨌든 간에 그 시간 안에 내가 지역사회를 이용하는데 그러면 혼자서 이용할 수 없으니까 주간활동 선생님, 지원 인력이랑 그 다음에 여기에 프로그램비도 들어있어요.
음, 음,
뭐 이걸로 볼링장도 가, 뭐 이걸로 뭐도 만들어, 어디 가서 뭐든 만들어, 아니면은 뭐 어디 뭐 지역사회 이용 뭐 이런 사회 기반 시설도 이용해.
음, 음,
그 프로그램비가 따로 책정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은 100% 중에서 인력비는 뭐 60%, 그 다음에 뭐 20%는 프로그램비, 뭐 이렇게 다 정해져 있어요.
음.
그럼 그 비율에 맞춰서 이 바우처를 가지고 이 주간활동 인력이랑 같이 지역사회를 이용하는 서비스예요. 그러면은 이게 뭐가 좋으냐면요. 그전에는 이거는 물리적인 제약이 없어요. 물리적인 공간의 제약이.
그렇네요.
옛날에는 우리가 이 주간활동 바우처가 나오기 전에는 주간보호센터 아니면은 뭐 보호작업장, 복지관, 장애인 복지관의 뭐 어떤 프로그램 이런 거는 물리적인 공간이 이렇게 있어요. 그럼 여기로 다 와야 돼.
음,
모여라. 9시까지 모여. 예를 들면 자, 5시에 해산이야. 이렇게 하는 거였죠. 그래서 그 중에서 뭐 어떤 프로그램 하나로 그냥 뭐 어디 뭐 지역사회 이용하는 거 잠깐. 어쨌든 물리적인 어떤 공간이 기본 베이스고, 그러니까 이거는 말하자면 공급자 중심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음.
자, 우리가 이렇게 프로그램 짜놨거든. 그러니까 지원하세요.
들어와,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러면 그 프로그램 가운데서 내가 이거는 좋고 이거는 싫을 수도 있고, 그리고 내가 9시부터 5시까지가 싫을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는 9시부터 1시까지 하는데 나는 9시부터 5시까지 하고 싶을 수도 있고, 다 개개인별 욕구가 다 다르잖아요.
음,
근데 주간활동이라고 하는 거는 처음에 저희가 그 보건복지부 상대로 투쟁하면서 만들어낼 때 우리는 개개인별 욕구가 다 달라.
음,
그 다음에 성향이나 능력이나 다 달라. 그런데 너희들이 주는 건 너무 일률적이야.
음,
그러니까 우리가 개개인별로 어떻게 좋아하는 거, 그 다음에 내가 지역사회를 이용하고 싶은 게 다 다르니까 욕구에 맞춰서 우린 이용하고 싶어. 그러니까 그 바우처, 그 일정한 어떤 그 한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한도 내에서 안지연은 안지연에 맞는 거, 김성철은 김성철에 맞는 지역사회를 이용할 거야 라는 게 기본 베이스예요.
음,
그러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처음에 제가 2018년에 처음에 이 서비스를 이제 부모연대 윤종술 대표가 이걸 창원에서 만드신 거예요. 경남에서.
음,
거기서 시범사업으로 하다가 이제 이게 이제 전국으로 시범사업을 할 때 그때 제가 이 설명을 정말 많이 들었어요. 처음에. 한 네다섯 번을 들었어요. 그 다음에 뭐 돈은 어떻게 되는지 뭐 이런 거, 이걸 어떻게 운영할 수 있는지 이런 것까지 같이 듣고 기본적인 베이스는 어떤지 이런 거 들었는데 모르겠는 거예요.
음.
무슨 말인지.
저도요.
그쵸? 뭐래.
들을 때마다 새로워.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많이 이제 이걸 이해하는 게 힘들었는데 그냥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국가에서 주는 어떤 바우처, 바우처를 가지고 지역사회를 선생님을 데리고 이용할 수 있다. 그러니까 안지연 같으면 요즘 어떻게 하냐면 주간활동 그 제공기관이 있어요. 서비스 제공기관에 가요.
음,
아침에 9시 반에 가면 거기 이제 안지연 담당 선생님이 있어요.
음,
그 선생님하고 그 다음에 그 센터에서 주간활동을 제공하는 센터에서 기본적인 베이스 프로그램이 있어요. 근데 그 프로그램 참여해도 돼요.
음, 음.
참여해도 되는데 예를 들어서 제가 아, 안지연 오늘 그거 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요청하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또 하러 가요.
이 나의 지원 인력과.
네네. 이 지원 인력이 그러니까 그게 예산의 범위 안에서 그게 문제가 되지 않으면 그렇게 쓸 수 있어요.
선택의 폭이 되게 넓네요.
되게 넓어요.
음,
그래서 이거를 온전히 이해하고 나서 제가 그 기억이 아직도 나요. 중구에 그때 저희가 점거하고 있었을 때였어요.
음,
중구청을 점거하고 있을 때였는데 그때 이제 그 주간활동 서비스를 온전히 이해하고 제가 그 중구청 점거하는 곳으로 가는 중이었어요. 밤중에. 근데 그 주간활동이 이게 보편화가 되면 우리 아이들의 삶이 어떻게 바뀔까를 갑자기 생각이 난 거예요. 갑자기 생각하니까 주간활동 서비스가 보편화가 된다면 우리는 걱정할 게 없겠구나. 졸업하면 갈 곳이 없어서 걱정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어디에 가 있을 때 거기서 잘릴까 봐 걱정해야 되고, 우리는 그때까진 그랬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얘가 잘리지 않게 하려면 부당한 대우를 받아도 말하지 않고, 그렇잖아요. 어디 짱 박히면 거기서 계속 있어야 되니까. 계속 그렇게 살고, 그 다음에 그렇게 계속 살면 어떻게 돼요? 그건 고립이죠. 그거는 통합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계속 예를 들어서 안지연이 강서구에 있는 어디 시설에 계속 거기 있어. 그러면 안지연은 강서구에 살지만 과연 이게 안지연이 지금 지역사회 통합해서 사는 게 맞는 걸까? 이런 생각이 들 거 아니에요. 아침에 일어나서 거기 갔다가 거기서 다시 오고 이렇게 하니까.
음,
그러니까 이거 좀 극단적인 표현이긴 하지만, 그런데 주간활동 바우처를 안지연이 쓴다고 생각하니까 얘가 대중교통을 이용할 거고 동네 빵집을 갈 거고 병원을 가야 되고 할 수 없이 그 프로세서 자체가 지역사회를 이용하는 거니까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음,
그러면 생각해봤더니 지역사회에 내가 소비자가 되는 거예요. 이용해야 되니까.
그렇네요. 어,
그렇잖아요. 소비자야. 소비자를 누가 싫어해요? 돈 갖고 가는데.
음, 음,
그렇잖아요. 그러면 아, 사람들의 인식도 굉장히 달라지겠구나.
음,
처음에는 소비자니까 그냥 손님이니까 돈 내니까 싫어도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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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겠지만, 내쫓지는 못하겠지만 자꾸 이용하다 보면 우리 아이들의 장점도 발견할 거고 특별함을 발견할 거고, 그러면 사람들이 발달장애인 뭐 되게 괜찮아, 뭐 되게 좀 특별한 아이들이야. 근데 굉장히 우리랑 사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아. 이렇게 생각할 거고, 그 다음에 발달장애인들도 자꾸 어떤 그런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근데 우리가 시행착오를 겪을 때 안정장치가 있잖아요.
음, 음,
지원할 인력이 있잖아요. 혼자가 아니니까. 이 지원 인력이랑 계속 부딪히는 거잖아요. 이건 이럴 때는 이렇게 하고 뭔가 부정적인 행동을 했을 때는 그걸 또 바꾸고 계속 그런 연습을 그 바우처로 그냥 계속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장애인 당사자는 장애인 당사자대로 지역사회 적응력을 높일 수 있고 지역사회도 이 사람들을 자꾸 보면 안 낯선 거지.
음,
그래서 제가 오밤중에 제가 그때 저희 그 서울 대표한테 전화했던 기억이 나요. 아직도. 언니, 만약에 이게 보편화가 되면 우린 투쟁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제가 그랬어요.
음, 음,
우리가 이렇게 맨날 투쟁하는 이유가 사람들이 너무 우리 아이들을 모르니까 어떤 학교 가는 것도 막혀 있고 너무나 장벽이 많잖아요.
음, 음,
우리한테는 사회에 나오면 또 장벽이 또 있어. 그런데 주간활동 바우처가 모든 발달장애인들이 그걸 쓸 수 있다.
음,
그러면은 우리가 뭐 한 20만, 30만 이렇게 된다고 하잖아요. 그 사람들 중에 성인들이 곳곳에 다 있잖아. 지금 우리가 안 보여서 그런 거지.
음,
그 사람들이 나와서 하루에 지역사회에 몇 번만 돌아다녀도 나는 이게 굉장히 인식 개선하는데 굉장히 큰 기여를 할 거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은 국가 입장에서 봤을 때 그 바우처 자체가 주간활용 인력비, 그다음에 지역사회를 이용하는 비용이잖아요.
음.
그럼 국가에서 봤을 때 이건 없어지는 돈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어차피 다 쓰는 그 사람을 채용하는 돈, 그다음에 지역사회를 이용하는 돈이잖아요.
일자리를 만들고.
이거 굉장히 생산적인 예산인데다가 그다음에 이게 발달장애인 당사자한테 주는 돈이 아니고 이 사람이 지역사회에서 살 수 있는 어떤 그 매개체가 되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내가 그때 딱 느낀 게 주간활동 바우처를 활성화시켜야 되고 이거를 그러니까 그 발달장애인이 다 쓰게 해야 된다. 그거 하나만 하면 딴 건 걱정 안 해도 된다.
음, 음.
그때 그렇게 생각했어요.
성인기에 있는,
예, 예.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됐냐면 지금 이제 아직 어머님들이 지금 그게 1년에 15,000명인가? 이렇게밖에 못 써요. 그 지금 성인 장애인들이 되게 많잖아요. 성인 장애인들이 많은데 국가가 보건복지부에서 올해 15,000인가 2만인가 그래요. 쓸 수 있는 사람들이.
그게 또 늘어난 거죠. 원래 더 적었다가.
예, 그것도 늘어났어요. 시간도 늘어났고 그다음에 사람도 늘어났는데 그럼 국가 입장에서는 앞으로 이걸 늘릴 수밖에 없어요. 이거 수요가 계속 날 거니까.
그렇죠.
그러면 이제 발달장애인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봐요.
음,
발달장애인 입장에서는 주간활동 바우처를 지금 얘기한 거 그거 쓸 수도 있고요. 이거는 본인 부담금도 없어요. 우리 활동보조 본인 부담금 있잖아요.
오, 음,
본인 부담금도 없어요. 그냥 신청만 하면 돼요. 대상자만 되기만 하면 돼요. 그 다음에 내가 보호작업장이나 우리가 주간보호센터 거기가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우리한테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은 거예요.
그렇네요.
내가 취업도 못하게 생겼어.
음,
주간보호센터도 가기 싫어. 주간보호센터도 한 30만 원 내야 되잖아요.
돈 내고 가야죠, 그것도.
가기 싫어. 그리고 또 거기도 가기 싫어. 평생교육센터도 있어요, 요즘에.
음,
평생교육센터도 가기 싫어. 그냥 나는 그냥 좀 오늘은 그냥 조금 편하게 좀 쉬다가 아니면 내일은 등산도 갔다가 아니면 나는 그냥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운동하는 건 너무 좋아.
자유롭게. 음, 음,
그럼 선생님하고 운동하고 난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좋아. 이렇게 하는 사람 이렇게. 그다음에 아니 난 다 싫고 나 굉장히 수동적이라 나 어디 가서 공급자 중심으로 이렇게 가 있는데 가가지고 시키는 대로 할 거 이럴 수도 있잖아요.
음,
제가 그런 걸 좋아해가지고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럼 거기 가. 그러니까 우리한테 선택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아진 거예요.
음, 음,
자, 그러면 발달장애인 부모나 발달장애인 당사자는 미래를 걱정하지 않아도 되잖아요.
음,
얘가 학교를 졸업하면 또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런 걱정을 안 해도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런 어떤 발달 장애인 뭐 복지시설이던 장애인 관련해서 이렇게 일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보호작업장, 주간보호센터, 주간활동 서비스 제공 기관이나 인력 이런 사람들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봐요.
음, 음.
복지관 경쟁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경쟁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질을 높여요.
소비자 욕구가 뭔가를 계속 생각하겠죠.
음,
어떻게 하면 우리 복지관에 오게 할까?
음,
어떻게 하면 우리 제공기관에 오게 할까를 하겠죠. 그러면 사실 서비스 질이 높아질 수밖에 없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걸 딱 생각하니까 정말 가슴이 저는 막 벅차가지고 그때 너무 감격스러웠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그게 주간활동 서비스고, 실제로 굉장히 많이 변화가 있는 게 주간활동 서비스가 그리고 그런 게 있어요. 굉장히 이게 내가 자유롭다고 했잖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취업을 하고 싶어. 안지연이 그렇게 했어요. 안지연이 취업하기 전에 훈련을 해야 되는데 안지연이 그때 은평구로 이사를 가가지고 강서퍼잡을 이용할 수가 없었어요.
음, 음,
근데 훈련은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걸 주간활동 바우처로 했어요. 그러니까 주간활동 바우처로 훈련도 할 수 있어요.
음,
직업훈련.
오,
직업훈련도 할 수 있고 뭐 일상생활 훈련 뭐 다 할 수 있어요.
음,
정말. 그러니까 안지연이 그걸로 한 6개월 정도 주간활동으로 훈련을 하다가 그 다음에 지금은 어떻게 하냐면 얘가 이제 취업이 됐잖아요.
네,
그러면은 오전에는 4시간 주간활동 서비스를 받아요.
음,
그 다음에 4시간은 일을 해요.
근무를 하고.
이렇게 해요. 그런데 이제 지금 이렇게 하다가 안지연이 예를 들어서 4시간 잘렸네? 그러면 이거를 6시간으로 늘리면 돼요. 이렇게.
최대가 6시간이니까.
6시간으로 매일 쓸 수 있거든요. 근데 난 6시간 부족해. 8시간 쓰고 싶어. 그럼 8시간 써도 돼요.
음.
그 대신에 내 활동 바우처에서 차감이 돼요. 예,
시간이 차감이 돼.
아, 7시간부터는 이제 6시간을 초과하는 시간부터는, 아,
40시간이. 예, 2시간부터는 40시간이 차감이 돼요. 근데 어쨌든 간에 40시간 차감돼도 나는 하루에 8시간을 이용하고 싶어. 그럼 이용할 수 있어요.
음,
그렇게 하면 돼요. 근데 그러면 이제 지금 지연이가 4시간, 4시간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안지연 같은 경우에 이거를 안 써도 되고, 원하면 안 써도 되고, 아니면 내가 직업하는 거 난 너무 지겨워.
음, 음, 음,
그러면 이거 안 하고 이거 늘려도 되고, 아니면은 그러니까 이제 제 입장에서는 그렇게 되더라고요.
음,
잘려도 부담이 없잖아요.
음.
잘려도 부담이 없고.
플랜 B가 있으니까.
예, 우리는 항상 뭔가 이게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어떤 그 대상자가 되는 게 어렵지가 않아요.
기댈게.
그러니까 대상자가 되는 게 어렵지가 않고,
이건 어디다 신청해?
주민센터.
아, 똑같네.
맞아요.
다 동주민센터.
활동보조 신청하는 거랑 똑같이 신청하시면 돼요. 주민센터 가셔가지고 주간활동 서비스 신청하려고 합니다. 그럼 거기서 뭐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알려주면, 그러면 이제 이게 그 구청을 통해서 그 장애인, 아니, 아니, 발달장애인 센터로 가요. 발달장애인 지원센터로 이 안지현의 서류가 가요.
음,
그럼 거기에서 심사가 나와요. 이 사람이 주간활동 서비스를 받을 만한 대상자인가?
음,
근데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음,
4시간 이상 일하는 사람은 안 돼요.
아,
그러니까 4시간 이상 초과해서 5시간부터 일하는 사람은 주간활동 서비스 대상자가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4시간 이하로 일해야 돼요. 4시간부터. 그 다음에 일 안 해도 되고 아무 데도 가지 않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어디 그 주간, 저기 왜 그런 데 있잖아요. 주간보호센터.
음.
내가 지금 다니고 있어요. 그러면 안 돼요.
왜요?
거기 이미 다니고 있으니까.
아침부터 저녁까지 다니고 있잖아. 그 서비스를 받고 있잖아.
음,
그러니까 그런 데는 안 되고, 그다음 내가 보호작업장을 다니고 있어.
음, 음.
그런 데는 안 돼요. 내가 이미 낮에 의미 있는 활동하고 있잖아.
이미 하고 있는, 음,
그러니까 그런 사람은 대상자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지금 주간보호센터나 보호작업장을 다니고 있는데 나 이거 주간활동을 하고 싶어. 그럼 거기를 중지하셔야 돼요.
그렇네요.
거기를 그만두시고 이걸 신청하셔야 돼요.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복지관에 지금 뭐 한 일주일에 3번 뭐 난타를 해.
음.
그런 건 돼요. 그런 거는 예, 프로그램 참여하는 건 괜찮아요.
프로그램 참여한 거니까.
그런 건 괜찮은데 그렇게 뭔가 어디 등록해가지고 평생교육센터나 이렇게 오랜 시간 6시간 뭐 7시간 이렇게 하는데 등록이 돼 있는 사람은 안 돼요.
음, 음,
근데 그 사람들을 제외하고는 할 수 있어서 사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려요. 만약에 주간활동을 너무 하고 싶어라 하시는 분들한테는 다 그만두고 주간활동 신청하고 그 다음에 이거 주간활동 신청했는데 하다 보니까 도저히 뭐 저기 이게 안 맞아.
음, 음.
그럼 그냥 가면 돼요. 근데 옛날에는 갈 데가 없었잖아요.
다시, 음.
요즘은 갈 데가 있다는 거죠. 이 주간활동 바우처가 생겨서, 그리고 앞으로 계속 더 보편화가 될 거기 때문에 저는 그냥 모든 분들이 되든 안 되든 일단 그 2만 명이라는 거에 딱 막혀 있으니까 안 될 수도 있잖아요.
이 생겨서, 음.
근데 제가 알기로 작년에 예산이 남았어요. 근데 올해는 모자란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아까워라. 음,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그게 이제 자치구별로 조금 다른가 봐요. 이제 자치구별로 이렇게 할당을 이렇게 해놔가지고 어떤 자치구는 다 이미 소진이 됐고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일단 대상자가 되시는 분들은 저는 좀 해보시라고, 꼭 해보시라고 하고 싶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지금 이 질문에 주간활동 서비스 들어가는 조건은 뭐냐? 젊어도 들어갈 수 있냐? 이렇게 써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학령기인 분들, 그러니까 만 18세 이하인 분들은 만약에 이게 필요하다고 하면 발달장애인 방과후 서비스가 좀 비슷한 개념의 서비스고, 성인이면 이제 신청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4시간 일한다는 게 이제 우리가 보통 평일이 한 20일 정도 되잖아요.
음,
20일, 22일쯤
음.
음,
되잖아요. 그래서 월 80시간 이내의 노동을 하는 사람만 되는 거예요.
음,
월 80시간 이내의 노동을 하거나 그 정도 이내의 활동, 뭐 프로그램 몇 개를 하러 다니거나 이런 사람들은 되고, 이제 다닐 곳이 딱 고정적으로 이렇게 하루에 장시간 있는 분들은 안 되고 이런 건데, 만약에 그런 게 없다 그러면 뭐 예를 들어 장애 뭐 등급이라든지 뭐라든지 이런 거 상관없이 이제 신청할 수 있는 서비스고, 본인 부담금이 없고, 그리고 이제 이게 시스템이 1대1에서 1대3의 개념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공 인력이 한 명에 대상자가 최대 많으면 3명, 적으면 1명.
음.
그래서 저희 아이가 이제 이걸 신청했더니 일종의 심사를 나와서 이제 됐고, 근데 그때 그 심사관이 우리 애가 그때 4시간 노동을 할 때였는데 4시간 노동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요?
그래서 된다고 그랬는데 <laughs> 그랬더니 4시간이시면 안 돼요.
어,
막 이래요. 그래서 그런데 그때가 우리 애가 좀 잘릴 위기가 있는 때였어서 한 달 있으면 그만둘지도 몰라요.
음,
<laughs> 그런 얘기도, 왜냐면 난 통과가 되고 싶으니까 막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결론은 4시간 노동까지 돼요.
음, 음.
되는데 그 심사관들도 잘 모르시거나 이제 그리고 이게 바뀌더라고요. 서비스가. 그러니까 이 제도가 막
그때 그때 좀,
작년까지는 60시간이었어요.
그런 게 있어가지고 바뀌는 거에 대해서 잘 모르실 경우가 있어서 이제 우리가 좀 정보를 좀 알고 있는 게 필요하고, 잘 모르는 사람이 한 한마디에 안 된대 뭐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좀 있는 것 같고, 어쨌든 그래서 했는데 이제 근데 막 이렇게 좋은 서비스인데 아직은 조금 제공기관이 아직 적어요.
음,
그러니까 저희 사는 강서구에만 해도 제공기관이 한 두세 개밖에 안 되고 있는 실정이어가지고 신청을 하러 가면 우선 대기자 명단에 놓으라 그래요.
음. 그 센터 제공기관에서, 아, 주민센터에서
아니, 주민센터에서. <laughs> 그러다가 드디어 당신이 순번이 왔어요 라고 연락이 오는데 제공기관이 정해졌나요?
자격이 됐어요. 어.
그리고 신청을 받으러 갈 때 주민센터에 신청을 하러 갔을 때 저 다른 분한테 그런 말을 들었는데 제공기관을 정했냐고, 제공기관에서 오케이를 했냐고, 그럼 신청을 받아주겠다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의미냐면 생각보다 제공기관이 아직 적고 제공기관도 일종의 그 여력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음,
우리는 공간이 이만하니까 어느 정도 대상자를 수용할 수 있어가 있는데 그 TO가 다 차버리는 경우들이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만약에 주민센터에서 당신 대상자가 됐습니다 해도 갈 데가 아직 없네 이럴 수도 있는 게 아직 현실이긴 좀 해요.
음. 없으면, 무용지물이니까, 어.
그래서 센터를 정했냐, 센터를 정했으면 내주겠다 막 이런 얘기를 막 듣는다는 얘기도 들었고, 하여튼 그랬고, 어쨌든 우리 애가 됐어요.
음, 음, 음,
돼서 제공기관을 정했는데 그 제공기관에서 일종의 상담이 이루어지잖아요. 뭘 원해요? 아이가 욕구는 뭐예요?
음,
이런 걸 하는데 그런 거 물어봐요. 도전 행동이나 이런 거 심하냐고.
음,
그래서 저는 심하다 그러면 안 붙여줄까 봐. 그렇다고 거짓말 할 수도 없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자르려고 그러나? 이제 뭐 이러면서 이제 얘기를 했는데 나중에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행동이 심하면 못 오게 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행동이 심하면 1대1로 해주려고 그랬다는
1대1 서비스, 면대면.
우리 딸 그래서 1대1이잖아.
거예요. <laughs> 아, 진짜. 그래서 그러니까 1대1로 지원이 필요한 친구들은 1대1이고 1대3 정도가 왜 여러 명 있어야 더 왜 시너지가 나는 활동들도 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1대3 같이 하는 활동도 있고 그래서 그리고 실제로 기관에 보내봤더니 대상자가 여러 명 있잖아요. 그럼 그중에 1대1인 친구도 있고 1대2인 친구도 있고 3인 친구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대상자 여러 명, 제공 인력 여러 명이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이렇게 꼭 이 사람, 예를 들어 지연이 선생님은 지연이만 보고 있고 또 이러지 않은 또 시간들이 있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기본 프로그램이 있어서 그거를 다 같이 참여할 때가 있어요. 그럼 뭐 다 같이 산책을 간다든지 다 같이 어디 기관에 견학을 간다든지 그럼 그럴 때는 선생님들이 예를 들어 1대1이어도 이렇게 둘이 같이 볼 수도 있고 셋일 수도 있고 이렇게 그런 자극들이 또 있고 그래도 제가 또 그때 이제 견학처럼 가봤더니 어떤 같은 공간인데 따로 또 같이 있더라고요.
음,
어떤 친구는 퍼즐을 하고 있고 어떤 친구는 뭐 만들기를 하고 있고 어떤 친구는 음악을 들으면서 뭘 하고 있고 이제 이런 것들이 이렇게 이루어지는 게 보니까 좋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어쨌든 이것도 근데 어느 주간 활동 서비스 기관은요, 주간 보호센터처럼 하는 데도 있어요.
아, 취지랑은 안
딱 우리가 원하는
지방에 그렇게 많이 하네요.
맞네요. 취지랑은 안 맞네.
취지랑 안 맞게 주간 보호센터랑 똑같이 운영하는 거야. 10시에 오셔서 4시에 가셔야 됩니다. <laughs> 그리고 모두 이 활동을 해야 됩니다.
어, 정해진 모든 활동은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예를 들어 나는 그래서 거기서 예를 들어 10시에 와서 4시에 가야 된대요. 근데 우리 애는 1시까지 출근해야 되는데 그럼 10시부터 오전만 있어도 되나요?
음, 어,
안 된대.
무조건 풀로 채울 수 있는,
뭐, 막 약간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건 주간 활동 서비스가 아니지 않은가 <laughs> 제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어쨌든 현실에는 약간 그런 것도 있는데 우리가 이게 왜 만들어졌는지 좀 취지를 알고 그거에 맞는 걸로 좀 이제 점점 확대는 돼갈 거라고 생각해요.
음, 음,
그래서 지금 말씀한 대로 4시간, 6시간을 선택하면 우리가 활동 지원 서비스에 삭감이 없고 그 이후 시간을 선택하면 활동 지원 서비스 삭감이 좀 되면서 이용할 수 있는 걸로 돼 있으니까 진짜 그 취업에 대한 부담이 좀 확실히 없어요.
음,
왜냐하면 우리 아이들은 가끔 여기 어머님들 중에 우리 애들은 왜 정규직 안 시켜주나요?
음,
<laughs> 이러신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사실은 정규직의 부담은 사실 기업도 좀 있을 것 같고 요새는 비장애인들도 사실 정규직 계약직 이게 되게 심각한 문제잖아요.
음,
근데 어쨌든 우리 아이들이 그 일이 그냥 바뀌는 것도 저는 나름 그 긍정적인 것도 있고 근데 처음엔 그게 되게 싫었어요.
이걸 매해 고민해야 된단 말이야. 우리의 내년에 어디 가야 되는지를 평생 매년 고민해야 된단 말이야.
음, 음.
이게 되게 이렇게 훅 이렇게 부담으로 올 때도 있었는데 이제 주간 활동 서비스가 생기니까 아, 얘가 혹시 이 직장이 조금 안 맞고 공백이 생겨도 주간 활동 서비스 늘렸다가 다시 취업하고 그러면 되겠다라는 게 생기니까 되게 좀 확실히 안정감이 좀 있더라고요.
공백이 생겨. 늘리면 되니까.
이게 부담은 사실 기업도 좀 있을 것 같고 요새는 비장애인들도 사실 정규직 계약직 이게 되게 심각한 문제잖아요.
발달장애인 가족들과 함께하는 채널 우리아이 연구소.
근데 어쨌든 우리 아이들이 그 일이 그냥 바뀌는 것도 저는 나름 그 긍정적인 것도 있고, 근데 처음엔 그게 되게 싫었어요. 이걸 매해 고민해야 된단 말이야. 우리의 내년에 어디 가야 되는지를 평생 매년 고민해야 된단 말이야.
음, 음.
이게 되게 이렇게 훅 이렇게 부담으로 올 때도 있었는데 이제 주간 활동 서비스가 생기니까 아, 얘가 혹시 이 직장이 조금 안 맞고 공백이 생겨도 주간 활동 서비스 늘렸다가 다시 취업하고 그러면 되겠다라는 게 생기니까 되게 좀 확실히 안정감이 좀 있더라고요.
공백이 생겨. 늘리면 되니까.
발달장애인 가족들과 함께하는 채널 우리아이 연구소.